오늘 본문은 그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감당할 사명을 기도하시면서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명은 바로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에게 힘들고 어려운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주님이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하여 기도하시는 모습은 한마디로 처절했습니다. 더군다나 잡히시기 직전에 그 모습은 더욱 간절해집니다. 오늘 본문 39절을 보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기도하셨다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얼굴을 땅에 대고 바닥에 엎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절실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본문에서 간절함이 묻어나는 또 하나의 모습은 주님께서 기도를 세 번씩이나 하셨다는 거예요. 세 번 모두 같은 모습 그리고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셨습니다. 동일한 기도를 세 번씩이나 기록하는 것은 너무나도 간절하였기 때문이지요. 누가복음 22장 44절에서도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그렇게 예수님의 기도하신 모습을 기록하고 있어요. 주님은 사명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그토록 간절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저와 여러분 얼마나 간절합니까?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신다고 기도하셨습니다. 주님도 피하고 싶은 일이었습니다. 자신의 사명이 죽는 것이라면, 그것도 가장 극심한 고통 중에 죽는 것이라면 어느 누가 쉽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주님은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어요. 하지만 주님의 기도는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기도의 끝맺음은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주님은 기도로 아버지의 뜻을 찾아가고 받아들이고 성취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생각해 보면 우리의 기도는 대부분 내 입장에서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왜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와 같이 이 기도의 뒷부분에 이르지 못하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끝나고 있습니까?
우리의 기도도 주님을 따라가야 돼요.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받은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그것이 십자가일지라도 내가 지고 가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우리의 기도가 이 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에 끝나지 마시고 반드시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기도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